자, 천재 이재영 중학교 2학년 예, 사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목은 Earth, Our Only Home. Earth가 뭐예요? Earth?
지구요.
예, 지구요, 지구, 지구. 우리의 유일한 집이라는 뜻으로 돼 있네요. 지구를 지키자, 지구를 보호하자, 뭐 이런 거 하겠죠. 그죠? 학교에서 배웠어? 아직 수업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네, 예, 여기서 먼저 하니까 학교 가서 잘 하세요. 자, is it a light problem? Is it a light problem? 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것은 옳은 문제인가?
예, 아, 옳은은 right야.
어, 좀 light.
이건 light가 뭐야? 가벼운 이란 형용사.
아,
그것은 가벼운 문제인가? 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heavy급, light급 이런 거 들어봤어요?
네.
그 heavy급이 뭐야?
헤비급이요? 그 몸무게 많이 나와.
그렇지. 그 반대가 뭐라고?
Light.
그럼 몸무게가 가벼운 사람들이겠죠. 예, 그래서 light가 그런 뜻이 있어요. 네. 볼게요. 자, look at this beautiful painting. 이 아름다운 그림을 보세요. 됐죠? It was created by the famous Dutch artist Vincent van Gogh in 1889. 됐죠? 예. 이 아름다운 그림을 보세요. 이거 사실 이거 뭐 look 이렇게 쓰면 이런 거 동사부터 쓰면 이거 뭐라고 하지?
명령문.
그렇지. 명령문, 명령문이라고 해서 동사 기본형 쓰고요. Look at 전치사까지 같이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그림을 보세요. Painting. 그것은 was created. 요거 뭐 be동사 다음에 뭐가 왔지?
어, 그 동사요.
Be동사 다음에 동사가 왔어요?
어,
이게 PP예요.
아, PP.
예, PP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 뒤에,
뒤에 명사가 없어요. 맞죠?
네,
그 다음에 be동사가 왔으니까 동사 두 개일 리 없으니까 얘는 PP겠죠?
네, 네,
그렇게 되면 우리 수동태 배웠지?
네.
그것이 뭐예요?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뭐죠?
어, 누군가.
요 그것이 가리키는 거? 아니요. 이 beautiful painting이에요.
아,
이 아름다운 painting이 was created.
was created.
얘가 만들었어? 이 그림이 만든 거냐?
아니요.
아니지. 그러니까 뭐야?
만들어진 거.
그렇지. 누가 만들었어? 누군가 이 그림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쓴 거야. 됐죠? 그럼 by 나왔네.
네.
By가 나오면 뒤에 뭐? 누가 만들었는지 쓰는 거고.
어,
됐어요? 누가 만들었대?
The famous.
The famous Dutch artist Vincent van Gogh. 됐어요?
네,
더치는 뭐냐면 네덜란드의 라는 뜻입니다. 네덜란드의 우리 뭐 Korean 뭐 이렇게 쓰는 것처럼 여기는 Dutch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더치페이 아세요?
네.
그 더치가 이거예요.
됐어요? 아무튼 예, Dutch artist Vincent, 예, 네덜란드 화가인 빈센트 반 고흐가 만들었어요. In 1889, 89, 1889 뭐라고요?
1889.
1889년에 만들었어요. 됐죠? In Van Gogh's time, almost everyone could look up and see a wonderful starry night sky. 자, in 반 고흐의 시간 아니고 시대.
과거의 시대.
반 고흐의 시대에는, 됐죠? 반 고흐의 시대에는 almost 무슨 뜻이야?
모두? 거의.
거의란 뜻이야. 거의. 요거랑 많이 헷갈려. most. Most는 뭐야? 대부분의 이런 뜻이야. 또는 형용사로 명사로 쓰면 대부분 이러고 대부분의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세요. Almost는 거의라는 부사예요.
네.
됐죠? Almost everyone, 거의 모든 사람이 could look up, 뭐 한다고?
어, 본다?
본다. 어떻게 봐? Up.
Up, with
위를 본다. 이런 뜻이 올려다 본다. 됐어요? 모든 사람들이 올려다 볼 수 있어요. 있었어요. 그리고 see, 얘랑 얘랑 서로 병렬이니까 같은 형태로 씁니다. 그리고 볼 수 있었어요. 뭐를 볼 수 있었다고?
a wonderful starry night sky.
예, Wonderful Starry Night Sky를 볼 수 있었다고. Starry는 star를 y 붙이려고 starry라고 쓴 거야. 그 별이 많은 밤 하늘을 볼 수 있었어요. 됐죠? 요즘 밤에 하늘 본 적 있어?
네.
예, 그럼 별이 많이 보여?
어, 요즘은 별로 안 보여요.
예, 잘 안 보여요. 요즘은 그래요. 근데 옛날에는 다 엄청 많이 보였다고. 그죠? 예. 자, 이제 now, 이제 how many of us are as lucky as Van Gogh? 야, 얼마나 많은 사람, 우리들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됐어요? 아, 그럴까, 동사. 여기 잘 보셔야 돼. As lucky as, as lucky as 뭐예요? 그만큼 운이 좋을까? 라는 뜻이야. 반고흐만큼.
네.
무슨 말이야? 반고흐는 그때 뭘 했다는 거야?
운이 좋았죠.
왜?
그 하늘 볼 수 있어서.
보기만 했어? 어떤 하늘을 볼 수 있었어?
Starry Night.
그렇지. 별이 많은 하늘을 볼 수 있었어. 근데 요즘은 그게 못 본다.
못 봐요.
이 얘기를 한 거고요. 자, 여기 보면 are가 있는데 are 다음에 원래는 as as 빼고 나면 are lucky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이게 사실은 명사, 동사, 다이아몬드 몇 형식이어야 돼? 이 형식. 그래서 이 자리에 형용사만 와야 돼. 여기다 만약에 혹시 luckily라고 ly 붙여서 물어보면 틀렸다고 하셔야 돼. As luckily as 이렇게 쓰면 안 돼. 이거는 앞에 있는 얘를 갖고 보는 거야. 근데 be동사가 오면 형용사라고 일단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이거 나중에 설명할게요. 자, as luckily as Van Gogh. 자, in fact, 사실 many people in today's world cannot enjoy a starry night. 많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
그 시대에.
Today's world.
아, today's, 아, 지금 현대 사람들.
현대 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cannot enjoy. 즐길 수 없습니다. 뭘요?
Starry Night.
예, starry night sky를 즐길 수 없습니다. 별이 많은 밤하늘을 즐길 수 없어요. This is so. So 가 무슨 뜻이야?
오, 그렇게.
예, 그렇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이것은 그래요. This is so. 이건 그래요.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어, 때문에.
얘를 만약에 because냐라고 물어보면 아니요 라고 해야 돼. of까지 있어야 돼. 그럼 얘랑 얘가 무슨 차이가 있는데요? Because of는 무슨 뜻이야? 뭐뭐 때문에. Because는 무슨 뜻이야?
때문에.
뭐뭐 때문에. 그럼 똑같잖아요. 아니, 뭐가 다르냐면 문법적으로 얘는 전치사, 얘는 접속사야. 그럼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와?
네.
명사. 접속사 다음엔 절이 와요.
어,
절이 뭐냐면 동사가 꼭 있어야 돼. 근데 because of 다음엔 동사가 없어요. 여기 동사가 없기 때문에 because of고 because는 안 됩니다.
네.
이해했어요?
네.
네, 여기 조금 정리하면 중요한 거 해볼게요. 자, It was created by the famous Dutch artist. 여기 되게 중요해. 수동태 쓴 거. 그 다음에 are as lucky as Van Gogh. 여기도 되게 중요해. 됐어요? 요 두 문장은 외워두셔도 됩니다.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더치라는 말 한번 알아두시고요. 여기 사실 이런 거 하고 so 이것은 그래요. 뭐 때문에 그래요? 요것 때문에 그래요 하는 거 because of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했어요?
네.
자, 여기까지. 질문? 예, 없죠. 예. 뒤에 요 다음 것까지 해볼게요. 두 번째, is it a light problem? 그것은 예, 가벼운 문제일까? 2번 볼게요. 두 번째 문단. <clears throat> Most of us are familiar with air, water, and land pollution. 자, most of us. 아까 most는 뭐라고? 대부분.
대부분의.
우리 중 대부분은 이런 뜻이야. 됐어요? 우리 중 대부분은 아, 이렇게 하면 우리라는 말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여기다 is냐 are냐 물어보면 are라고 하셔야 됩니다. 사실 most of 쓰고 나면 뒤에 있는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에 따라서 are냐 is냐가 바뀌어요. 뭐 그렇다 치고 예. 우리 대부분이 아, familiar with 이 표현도 알아두세요. Be familiar with라고 너 학교에서 가르쳐 줄 건데 이거는 뭐뭐에 익숙하다 이런 표현으로 씁니다. 됐어요? 우리 대부분은 익숙해요. Familiar. Family가 뭐야?
Familiar.
Family 가족이잖아. 가족은 얼마나 친하고 익숙하겠어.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Familiar with 뭐에 익숙하다고? Air, water and land pollution.
Air.
Pollution이 뭐죠?
오염.
오염, 그죠? 공기 오염, 물 오염, 땅의 오염에 익숙합니다. 이해했어요?
네.
We know that they are serious problem. 우리는 압니다. 그럼 뒤에 뭐가 나와?
뭘 아는지.
뭘 아는지. 예, 그 자리에 that을 썼네. 그러면 이게 이제 뒤에 주어 동사처럼 다 묶을 거란 얘기야. 이런 that을 뭐라고 하냐면 접속사 that이라고 합니다. 뒷문장이 완전하고 예. 우리는 알아요. 뭘 알아요? 그들이 심각한 문제라는 걸 알아요. 그들이 누구예요?
그게 저 오염 pollution.
그렇지. Air, water and land pollution을 말하는 거다. 아시겠죠? And 그리고 we are taking action to solve them. 예. 그리고 우리는 taking action, take action이 뭐예요?
Taking.
행동을 가지다, 행동을 취하다, 행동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are taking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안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는.
하고 있는 거니까 뭐라 그래? 우리는 행동하고 있어요 이런 뜻이. 됐어요?
네.
우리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To solve them. 이 to는 무슨 용법?
to부정사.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냐면 부사적 용법이에요. 명사 자리는 아니죠? 명사는 배웠지?
네.
그지? 동사 여기다 두고 동사 맨 앞이냐 동사 바로 뒤냐 하니까 명사 아니야. 됐죠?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은 앞에 명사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But did you know that? 뭐라고요? 너 Did you know?
알고 있니?
알고
있다? 있었니?
예, 알고 있었니? 시제 써서 시제 과거예요. 알고 있었니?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뭘 알고 있어?
뭘 알고 있는데 또 that이 나왔네. 여기처럼. 됐어요? 그럼 여기다가 주어 동사의 절이 나올 거야. 그리고 얘도 당연히 접속사 that이라고 합니다. 됐죠? 뭐를 알고 있었냐고? Light can also cause pollution. 뭐라고요?
Light can also 가벼운.
Light가 뭐예요? 예, 아니야. 요 가벼운 얘는 빛입니다.
네.
아, 제목이 가벼운이 아니었나? 예, 맞는데. 예. <laughs> 예, 이때는 빛이에요. 빛이 can also cause. Cause 무슨 뜻이야?
야기하다.
예, 야기하다가 무슨 말인데?
야기하다요? 어, 아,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예. Light can also cause pollution. 뭐라고요?
어, 빛은 만들 수 오염을.
빛은 또한 만들 수 있다. 뭐를? Pollution을 만듭니다. 빛도 오염을 만들 수 있다 라는 뜻이에요. Light pollution. 빛 오염. Too much light in the wrong place at the wrong time is almost everywhere around the world. 자, light pollution, 빛공해라는 뜻인데요. 빛공해가 뭔지 요렇게 해서 설명을 해줘요. 자, 빛공해가 뭔지 볼게요. Too much light. 지나치게 많은 빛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빛? In the wrong place. 아니, 있어야 되지 않은 장소에 지나치게 많은 빛이 있는 거야. 잘못된 곳에. 됐어요? 예를 들면 극장에 영화 보러 갔는데 빛을 환하게 밝혀놨어. 영화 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이런 거. 됐죠? 예. 잘못된 장소에 너무 많은 빛이 있는 겁니다. 또 at the wrong time. 잘못된 시간에. 밤에 자려고 하는데 빛을 막 환하게 켜놨어. 됐어 안 됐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안 좋잖아. 이런 게 빛 오염이라고 하는 겁니다. 빛공해. 아무튼 이 빛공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설명한 거고요. Is 동사가 is예요. 빛공해는 그래요. Almost everywhere. 어쩌다고? 여기 있어요 라고 해석해야 돼요. 빛공해는 있어요. Almost everywhere. 거의. Almost 아까 무슨 뜻이라고?
거의.
거의 everywhere. 모든 곳에 있습니다. Around the world. 세계 모든 곳에 있습니다. 됐죠? It can have a serious effect on humans and wildlife. It 뭐예요?
앞에 around the world.
아니요, 앞문장 주어예요. 이렇게.
아, 그럼 그거
앞문장 주어가 뭐야?
Light pollution.
그렇지, 빛공해야. 이렇게 뭐가 나오면 앞문장 주어부터 살피는 습관을 가지세요. 됐죠? 이거 빛공해야. 빛공해가 can have serious effect. Effect는 뭐죠?
효과.
효과 또는 영향 이런 뜻입니다. 됐죠? 그래서 빛공해가 가질 수 있어요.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뭐에다가? 인간과 야생에다. 됐죠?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알아야 되는 거 are familiar with 뭐뭐에 익숙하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접속사, 여기 접속사, 요렇게 접속사도 있고 그 다음에 take action 하면 행동하다. 됐죠? 그 다음에 to solve 이거 부사적 용법으로 풀기 위해서 라고 보시면 돼요.
네.
됐죠? 여기 them은 뭘까? Them.
Them이요?
요 them.
근데 solve to 저 빛 serious problem.
어? 그렇지. 그래서 이 자리에 it이라고 써도 틀려요. 그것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쓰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어디 보겠습니다. Light pollution은 is, 동사가 is고요. 이 it도 그러니까 이거 they라고 쓰면 안 되고.
네.
됐죠? Light pollution이니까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자, 조금만 더 갈게요. 3번까지 하겠습니다. 자, according to a recent report, about 80% of the world population lives under skies that are not dark enough at night. According to 무슨 뜻일까?
최근에
뭐뭐에 따르면 이런 뜻이야.
아,
됐어요? 그럼 뒤에 뭐에 따르면 이게 나오겠지.
네.
됐죠? 뭐 우리 아빠에 따르면, 뉴스에 따르면 이럴 때 쓰는 거야. 우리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럴 때 according to 라는 말 씁니다. 됐죠? 뭐에 따르면?
A recent report.
Report, 최근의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의 보도에 따르면 이런 거야. 뉴스 보도에 따르면 about 80%, about은 무슨 뜻이에요?
대
대략 이런 뜻이야. 됐어요? 대략 80%. 무슨 80%?
world.
세계의 인구의 80%는 됐어요?
네.
그러면 한 명이야, 여러 명이야?
여러 복수.
그럼 단수야, 복수야? 그럼 live 써야 돼, lives 써야 돼?
리북스.
아니지, live 써야지. 어, 근데 왜 lives예요? 이거 봐야지. 어, 선생님 이거 뭐예요? 엄청 많은 사람일 텐데 왜 S를 썼어요? 한 명도 아닌데? 이거는 어떻게 결정하냐면 여기에 이렇게 80% 이런 퍼센트 나왔죠? 퍼센트 나오고 여기에 뒤에 of가 써 있으면 이 뒤에 있는 게 단순지 복순지 봐야 돼. 근데 우리가 단순지 복순지는 뭘로부터 알아? S가 있냐 없냐로 알아. 근데 population에 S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면 단수야, 복수야?
단수.
단수의 80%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
단수요.
어, 왜요? 아,
단수를 80% 하면 단수야, 복수야? 단수를 100% 하면 단수야, 복수야?
단수.
단수지. 복수를 80% 하면 이거야.
복수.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여기에 S 붙어 있습니다. S. 이것도 봐주세요. 그러니까 전 세계 인구의 80%가 엄청 많은 사람일 텐데도 여기 S가 붙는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80%가 살고 있어요. Under skies. 뭐? 하늘 아래서 살고 있어요. That, 요 that은 sky를 설명해 주려고 한 거야. 됐죠? 그래서 요거는 관계대명사인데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오케이? 관계대명사 배웠죠? 예. 예, 하늘 아래에서 살고 있어요. 어떤 하늘? Are not dark enough. 안 그런 하늘. dark enough 하지 않은 하늘.
아, 그 충분히 어둡지 않아.
뭐야? 충분히 어둡지 않은 하늘 아래서 살고 있다고. At night. 밤에. 좀 깜깜해야 되는데 안 깜깜한 하늘에서 살고 있다고. 왜 안 깜깜할까? 그렇지. 빛이 너무 많아서. 됐어요? Especially in big cities. People often cannot see a starry night. 특히, especially, 특히 in big cities,
Big cities, 큰 도시.
대도시에서 people, 사람들은 often, 종종 cannot see, 못 보아요. 뭐를요? Starry night을 못 봅니다. 뭐 때문에?
그 빛 때문에.
빛 때문에. 됐어요. They can also suffer from sleep problems. 뭐라고요? 그들은 또한 뭐 한다고? Suffer from.
고통.
고통을 받습니다. 시달립니다. 요거 아셔야 돼요. From 다음에, suffer from 다음에 좋은 거 나올까? 안 좋은 거 나올까?
안 좋은.
무조건 안 좋은 거 나옵니다. 질병이랄지, 전쟁이랄지, 싸움이랄지 이런 거. 여긴 뭐가 나왔어?
Sleep problem.
그렇지. 잠의 문제에 고통을 받습니다. 고통을 받고 있어요. 잠을 잘 못 자요. Because 아까 여기는 because 뜻이 같은 게 뭐였지? Because of도 같은데 이건 쓰면 돼, 안 돼?
Of. 안 돼요.
안 돼요. Because of는 전치사 뒤에 뭐가 있으면 안 돼? 동사. Because는 동사 있어야 돼. 그럼 동사 있는지 찾아보자. 동사 어디 있어?
Is.
Is 여기 있잖아. 그래서 이건 because 쓰는 거야. 됐어요? 자, because 뭐 때문에? The natural rhythm of day and night. Day and night은 뭐야?
저녁.
낮과 밤입니다. 우리는 밤낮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어에서는 낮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요? 우리는 신사숙녀 이렇게 얘기하지. 영어에서는 어떻게 얘기해? Ladies and gentlemen 이렇게 얘기하잖아. 이게 좀 바뀌어. 됐어요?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됐어요? 더 자연스러운 리듬, 리듬, 뭐? 낮과 밤의 리듬이 is disturbed. 이거 수동태예요. 수동태. Disturb는 무슨 뜻이야?
어, 아,
방해하다야. 그러면 is disturbed니까 얘가 방해?
어, 네,
아니야. 누군가 방해를 해요. 얘를 리듬을 방해한다고요. 그래서 수동태 쓴 거야. 얘 방해 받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방해 받습니다. 그럼 누가 방해하는지 by가 있으니까 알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있지. 누가 방해한대? Artificial light. Artificial이 뭔데요, 선생님? 인공. 인공의, 인공적인 이런 뜻이야. 인공적인 빛이 방해를 한대. 됐어요? 이해했죠? 자, 여기 중요한 거 볼게요. According to 몰랐으면 꼭 알아두시고요. Suffer from 이런 것도 아셔야 돼요. 됐죠? 80% of 했더니 lives 쓰더라. 됐죠? 왜? Population s가 없기 때문이야. 됐죠? Lives 요거 that은 관계 대명사로 which라는 걸로 바꿔 쓸 수 있다. 이 자리 because는 because of로 쓰면 안 된다. 됐죠? 그리고 is disturbed by artificial light 요 정도는 수동태 쓴 거니까 꼭 알아두시면 됐어요. 됐어요?
네.